히말라야 원정에 나선 산악인이 정상 등반을 마치고 하산하던 길에 숨졌습니다. 열 손가락 없는 등반가로 알려진 산악인 김홍빈 씨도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송정근기자의 보도입니다.
해발 8,586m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봉우리, 히말라야 칸첸중가 등정에 나선 산악원정대가 불의의 사고를 당했습니다. 지난 20일 어렵게 정상을 정복하고 하산하던 박남수 등반대장이 어제 오후 해발 7,900m 지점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열 손가락 없는 등반가로 잘 알려진 김홍빈 부대장도 반사된 햇빛에 한쪽 눈의 시력을 잃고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하산하고 있습니다.
설맹 앞이 전혀 보이지도 않고 또 Y전대 하나 좀 떨어져 나가지고 굉장히 위험도가 높고 또 탈진 상태이기 때문에.
잠 한숨 자지 않고 22시간 만에 정상을 정복한 두 대원은 고산증과 저체온증 때문에 탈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장시간 고산에 노출돼서 체력이 약화돼서 힘이 없었다. 저의 판단은 그렇습니다.
사고대책위원회를 꾸린 광주시 산악연맹은 6월부터는 히말라야 등반이 사실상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시신 수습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장으로서 이제 뭐 저희가.
광주 전남의 산악인 10명으로 구성된 칸첸중가 원정대는 순천 정원박람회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지난 3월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두 달 만에 정상 등반에 성공했지만 박남수 대장은 히말라야 첫 정복이라는 기쁨을 다 누려보기도 전에 차가운 주검으로 변해 고산의 눈 속에 묻혀 있습니다. MBC 뉴스 윤문수입니다.